지금 멈추지 않으면 10년 뒤 요양병원 천장을 보며 피눈물을 흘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서울아산병원 노인정신과가 5년간 추적한 결과 75세 이후 우울증으로 입원한 환자의 78%가 외로움을 원인으로 꼽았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그 외로움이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관계가 너무 많아서 생긴 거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붙들고 있는 5가지가 어떻게 노후를 지옥으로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65세, 이 숫자가 왜 무서운지 아세요? 건강보험공단 통계를 보면 이 나이를 넘어서면 만성질환 보유율이 89%로 치솟고 우울증 발병률은 3배 높아집니다. 60대 초반까진 그래도 속일 수 있어요. 몸이 좀 아파도 이 정도야 하고 넘길 수 있고, 관계에서 상처받아도 괜찮아 하고 웃어넘길 여유가 있죠. 하지만 65세를 넘어서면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요. 새벽 3시에 잠에서 깨요. 온몸이 쑤시는데 옆에 누운 배우자는 코만 골고 있고 밤새 뒤척이다 보면 온갖 걱정이 몰려와요. 자식들 잘 살고 있나? 내가 아프면 어쩌지? 친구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이 모양이야. 그렇게 아침을 맞이하면 거울 속 내 얼굴은 더 늙어 보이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어요. 부천에 사시는 송기철 할아버지, 69세이신데요. 제가 작년에 우연히 복지관에서 뵈었어요. 얼굴이 너무 어두워 보이셔서 말을 걸었죠. 어르신, 무슨 걱정 있으세요? 그분이 한숨을 푹 쉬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가진 것도 많고 자식들도 잘 크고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왜 이렇게 불행할까요? 아침에 눈 뜨면 살고 싶지가 않아요. 충격이었어요. 겉으로 보기엔 성공한 노후를 사시는 것 같은데 막상 속은 텅 비어 있으셨던 거예요. 자세히 들어보니 이유가 있었어요. 일주일에 모임이 5개였어요. 동창회, 산악회, 경로당, 친목회, 향우회. 매일 사람을 만나셨는데 만나고 나면 더 외로웠대요. 누구는 해외여행 다녀왔대. 누구는 아들이 집 사줬대. 그 얘기 듣고 있으면 내가 한심해 보여요. 집에 와서 거울 보면 패배자 같아요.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송 할아버지처럼 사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바쁘게 활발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속으로는 매일 무너지고 있어요.
왜일까요? 몸은 늙어가는데 마음은 여전히 40대처럼 50대처럼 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많은 사람을 만나고, 여전히 뭔가를 더 가지려고 애쓰고, 여전히 자식 걱정에 밤잠을 설치고, 여전히 과거를 후회하고, 여전히 나라도 해야지 하며 무리해요. 그 결과는 서서히 무너지는 거예요. 하루하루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무너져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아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됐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건강은 망가졌고, 관계는 다 틀어졌고, 회복할 기력도 없어요. 그렇게 남은 10년, 20년을 후회 속에서 살게 돼요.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경고예요. 지금 당장 멈추지 않으면 여러분도 송 할아버지처럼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멈춰야 할까요? 첫 번째, 관계를 멈춰야 해요. 아니, 정확히는 죽이는 관계를 멈춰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만나는 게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비교하게 만드는 관계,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 의무적인 관계는 여러분을 서서히 죽여요. 안양에 사시는 윤정혜 선생님, 70세이신데요. 2년 전까지만 해도 매일 모임에 나가셨어요. 친구들이 나오라고 하면 무조건 나가셨죠. 안 나가면 뒤에서 뭐라 할까봐, 관계가 끊어질까봐 두려웠대요. 그런데 그 모임들이 진짜 즐거웠을까요? 아니었어요. 모임 가기 전날 밤부터 긴장돼요. 무슨 옷을 입어야 할까? 무슨 얘기를 해야 할까? 모임에 가면 또 시작돼요. 누구는 손주가 의대 갔대. 누구는 아들이 강남에 집 샀대. 나는 할 얘기가 없어요. 그냥 듣고만 있다가 오는데 집에 오면 가슴이 답답해요. 며칠을 우울해요. 그렇게 2년을 버티다가 어느 날 쓰러지셨어요. 과호흡 증후군이었어요. 병원에서 정신과 상담을 받으셨는데 의사가 이렇게 말했대요. 선생님, 관계가 스트레스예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을 억지로 만나면 몸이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지금 당장 관계를 정리하지 않으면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윤 선생님은 결심하셨대요. 모임 5개 중 4개를 끊으셨어요. 처음엔 무서웠대요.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외톨이가 되면 어쩌지? 하지만 막상 끊고 나니 세상이 달라 보이셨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마음이 가벼워요. 오늘은 누굴 만나야 하나 하는 걱정이 없으니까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진짜 좋아하는 친구 둘하고만 만나요. 그 둘과는 진짜 대화를 해요. 비교도 안 하고 자랑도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차 마시면서 속마음을 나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관계를 정리하지 않으면 더 무서운 일이 생겨요.
연세대 의대 정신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피상적 관계가 많은 노인이 깊은 관계가 적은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1.7배 높았어요. 왜일까요? 피상적 관계는 뇌에 스트레스만 주고 정서적 만족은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중에서 만나고 나면 아, 행복했다, 힘이 났다 싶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나요? 서너 명? 아니면 한두 명? 만약 한 명도 없다면 여러분은 지금 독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매일 독을 마시면서 관계가 중요하니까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죠. 두 번째, 욕심을 멈춰야 해요. 나이가 들어도 욕심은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커져요. 자식에게 더 남겨줘야지. 노후 자금이 부족하면 어쩌지. 남들보다 못 살면 어쩌지. 이 욕심이 여러분을 잠 못 이루게 만들어요. 춘천에 사시는 한병수 할아버지, 77세이신데요. 평생 모으고 또 모으셨어요. 친구들이 한 번 살자며 여행 가자고 해도 안 가셨어요. 돈이 아까워. 맛집에 가자고 해도 거절하셨어요. 집에서 먹으면 되지. 생일이어도 명절이어도 한 푼이라도 아끼셨어요. 그렇게 77세가 됐을 때 통장엔 1억 2천만 원이 모였어요. 자식들 유산으로 남기려고 평생 아끼신 돈이었죠. 그런데 그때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췌장암 말기. 의사가 말했어요. 6개월 정도 남으셨습니다. 그 순간 한 할아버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생각이 뭐였을까요? 통장엔 돈이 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해봤구나. 여행도 안 가봤고 맛있는 것도 안 먹어봤고 친구들이랑 즐거운 추억도 안 만들었구나. 돈은 모았는데 인생은 못 살았구나. 병실에서 자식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너희들 주려고 모은 건데 정작 나는 행복하지 않았어. 미안하다. 아빠가 잘못 살았어. 자식들이 울면서 말했대요. 아빠, 우리한테 돈 안 남겨줘도 돼요. 그냥 아빠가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욕심의 끝이에요. 모으고 모아서 결국 아무것도 못 누리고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깨닫는 거죠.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몸은 망가졌고 시간은 다 흘러갔고 다시 되돌릴 수 없어요. 경희대 노년학과에서 10년간 추적한 연구가 있어요. 70대 이상 노인 3,000명을 대상으로 행복도와 저축액의 상관관계를 조사했는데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저축액이 많을수록 행복도가 낮았어요. 왜일까요?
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 정작 살아있는 동안 누려야 할 경험, 관계, 즐거움을 다 놓쳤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 통장에 얼마가 있으세요? 그 돈으로 뭘 하실 건가요? 자식한테 주려고요? 자식들이 정말 그 돈을 원할까요? 아니면 건강하고 행복한 부모를 원할까요? 10년 뒤 병상에 누워서 그때 여행 갈 걸, 그때 맛있는 거 먹을 걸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쓰세요. 지금 누리세요. 세 번째, 자식 걱정을 멈춰야 해요. 이게 가장 위험해요. 자식 걱정은 끝이 없거든요. 자식이 30이 되어도, 40이 되어도, 50이 되어도 걱정은 계속돼요. 직장은 괜찮나? 돈은 모으고 있나? 애들은 잘 크나? 이 걱정이 여러분을 잠 못 이루게 만들고 우울하게 만들고 결국 관계까지 망가뜨려요. 평택에 사시는 박미란 선생님, 74세이신데요. 아들이 48세예요. 그런데도 여전히 매일 걱정하세요. 전화하면 밥은 먹었니? 회사는 괜찮니? 돈은 모으고 있니? 묻고 또 물으세요. 아들이 귀찮아하는 걸 아는데도 멈출 수가 없대요. 내가 걱정 안 하면 누가 걱정해? 그런데 작년 추석 때 사건이 터졌어요. 아들이 폭발한 거예요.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저 이제 50 가까운 어른이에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살게요. 엄마가 계속 간섭하니까 숨이 막혀요. 솔직히 엄마 전화 받기 싫어요. 박 선생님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으셨대요. 나는 걱정해서 그런 건데, 내가 사랑해서 그런 건데. 그 이후로 아들은 석 달 동안 전화를 안 받았어요. 박 선생님은 그 석 달 동안 매일 울었대요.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우울증 약까지 드셨어요. 그러다 결국 병원에 입원하셨죠. 병상에서 상담사가 이렇게 말했대요. 선생님, 자식 걱정은 사랑이 아니에요. 집착이에요. 자식을 놓아주지 못하는 건 자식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외롭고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 말이 박 선생님 가슴에 꽂혔대요. 내가 자식을 사랑한 게 아니라 내 외로움을 자식으로 채우려고 한 거구나. 퇴원 후 박 선생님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아들한테 먼저 사과하셨어요. 미안하다. 엄마가 내 인생을 너무 간섭했어. 이제 너는 내 인생 살아라. 엄마도 엄마 인생 살게. 그러고 나서 노인 대학도 다니시고 수채화 배우기도 시작하셨어요. 신기하게도 관계가 더 좋아졌대요. 이제 아들이 먼저 전화해요. 엄마, 요즘 뭐 해요? 물어보고 주말에 집에도 자주 와요. 예전엔 내가 붙잡으니까 도망갔는데 이제 놓아주니까 오히려 다가오더라고요. 하지만 자식 걱정을 멈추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국립정신건강센터 통계를 보면 70대 이상 우울증 환자의 42%가 자식과의 갈등을 원인으로 꼽았어요. 그리고 그 갈등의 90%가 부모의 과도한 간섭에서 시작됐어요. 간섭하면 할수록 자식은 멀어져요. 멀어지면 더 불안해서 더 간섭해요. 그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다가 결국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요. 자, 그렇다면 네 번째로 멈춰야 할 게 뭘까요? 과거에 대한 집착이에요. 나이가 들면 자꾸 과거가 떠올라요. 그때는 좋았는데, 그때는 건강했는데, 그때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과거는 항상 아름답게 보여요. 하지만 과거에 매달리면 현재가 지옥이 돼요. 대전에 사시는 정한길 할아버지, 78세이신데요. 평생 후회 속에 사셨어요. 40대 때 사업을 했어야 했는데, 그때 부동산을 샀어야 했는데, 아내한테 더 잘할 걸. 그리고 원망도 많으셨어요. 그때 그 친구만 안 믿었어도, 그때 그 투자만 안 했어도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그렇게 78세까지 사셨는데 작년에 뇌졸중이 왔어요. 반신마비가 왔고 말도 제대로 못하게 되셨어요. 재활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때 옆 침대 환자분이 비슷한 나이셨어요. 그런데 그분은 얼굴이 참 평온하셨대요. 재활치료도 열심히 하시고 간병인한테도 웃으시고 괜찮아, 다시 걸을 수 있어 하시더래요. 정 할아버지가 필담으로 물어보셨대요. 후회 없으세요? 그분이 답하셨대요. 있죠. 하지만 후회해봤자 과거는 안 돌아와요. 그 시간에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낫더라고요. 나는 다리가 안 움직여요. 하지만 팔은 움직여요. 그래서 재활치료 열심히 해서 팔이라도 완전히 회복하려고요. 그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전부니까요. 그 말을 듣고 정 할아버지는 눈물이 났대요. 나는 팔다리 멀쩡할 때도 후회만 하면서 살았구나. 지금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안 하고 과거만 붙잡고 있었구나. 과거에 매달리면 현재를 놓쳐요. 현재를 놓치면 미래도 없어요. 그렇게 남은 인생 전부를 후회 속에서 보내게 돼요. 분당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과거 집착 성향이 높은 노인이 현재 지향적인 노인보다 자살 충동을 느낄 확률이 3.4배 높았어요. 왜일까요? 과거에 매달리면 현재가 무의미해지기 때문이에요. 이미 끝난 인생, 돌이킬 수 없는 실수, 후회뿐인 과거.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 살아있어봤자 뭐해?
하는 절망에 빠져요. 지금 여러분, 매일 과거를 떠올리며 한숨 쉬고 계시지 않나요? 그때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그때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이 생각을 오늘 당장 멈추세요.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다르게 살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해야 한다는 강박을 멈춰야 해요. 이게 가장 위험해요. 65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나라도 해야지 하면서 무리하는 분들이 많아요. 손주 돌보고, 집안일하고, 봉사 나가고, 경로당 일까지 쉬는 날이 없어요. 울산에 사시는 김옥희 할머니, 71세이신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바쁘게 사셨어요. 일주일에 사흘은 손주 둘을 돌보시고 이틀은 경로당에서 식사 봉사를 하시고 주말엔 교회에서 청소 봉사를 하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말렸어요. 나이도 있는데 좀 쉬세요. 하지만 김할머니는 이렇게 답하셨어요. 나는 아직 건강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나라도 안 하면 누가 해요? 그렇게 무리하시다가 작년 여름 손주를 돌보시다가 쓰러지셨어요. 열사병이었어요. 병원에 실려가셨는데 의사가 말했어요. 선생님, 나이에 이렇게 무리하시면 안 돼요. 다음엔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활동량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퇴원 후 김할머니는 모든 걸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손주는 일주일에 한 번만, 봉사는 한 달에 두 번만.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대요. 내가 너무 이기적인가? 하지만 2개월쯤 지나니까 몸이 달라지셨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요. 예전엔 일어나자마자 오늘은 뭘 해야 하지? 하며 긴장했는데 이제는 오늘은 뭘 하고 싶지? 하며 여유가 생겼어요. 하지만 강박을 멈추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 통계를 보면 70대 이상 골절 환자의 65%가 과도한 활동 중 낙상으로 다쳤어요. 그리고 그중 40%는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됐어요. 한 번의 무리가 평생을 망칠 수 있어요. 지금까지 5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관계를 멈추고, 욕심을 멈추고, 자식 걱정을 멈추고, 과거 집착을 멈추고, 강박을 멈추는 것. 멈추면 뭐가 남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멈춰야 비로소 살 수 있어요. 독이 되는 관계를 멈추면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생겨요. 욕심을 멈추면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게 되고, 자식 걱정을 멈추면 내 인생을 살 수 있어요. 과거 집착을 멈추면 현재가 보이고, 강박을 멈추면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멈추는 건 포기가 아니에요. 살아남는 거예요. 지금 당장 멈추지 않으면 10년 뒤 요양병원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바라보게 될 수도 있어요. 옆에는 아무도 없고 몸은 움직이지 않고 머릿속엔 후회만 가득한 채로 그때 멈출 걸, 그때 내려놓을 걸, 그때 나를 좀 더 아낄 걸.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지금이에요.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 기회예요. 오늘 만나기로 한 부담스러운 약속 하나를 취소하세요. 오늘 자식에게 하려던 걱정 전화를 참으세요. 오늘 과거를 떠올리며 한숨 쉴 시간에 창밖을 보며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오늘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일 하나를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작은 멈춤이 삶을 바꿔요. 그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어느새 노후 전체가 달라져 있을 거예요. 지옥 같던 노후가 평온한 노후가 되고 후회뿐이던 하루가 감사한 하루가 되고 외로웠던 삶이 따뜻한 삶이 돼요. 행복한 노후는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바쁜 사람, 더 열심히 사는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멈출 줄 아는 사람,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자기를 아낄 줄 아는 사람에게 와요. 늦어도 65세부터는 멈추세요. 멈춰야 살아요. 멈춰야 행복해요. 그게 나이 들어 배우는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멈추시겠어요? 저는 오늘 부담스러운 약속 하나를 취소했어요. 그랬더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선생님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항상 귀에 쏙 들어오는 생활지혜, 노년의 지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